지리산에 단풍꽃이 폈어요. 생크림 같은 운해가 넘실거리고 지리산에서 가장 아름답다는 연하선경에도 가을이 한창이네요. 그럼 천왕봉으로 가을 등산 가보입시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은하입니다. 오늘은 지리산 백무동으로 왔는데요. 동서울터미널에서 아침 일곱 시 첫 차를 탔고 네 시간 조금 넘게 걸려서 열한 시에 도착했습니다. 아침 겸 점심을 먹고 오르려고 지금 지리산 흑돼지 삼겹살을 먹으러 왔습니다. 느티나무 식당이라는 곳인데 들머리에서 가장 가까운 식당이에요. 메뉴판이고요. 일 인분 백오십 그램이라 하셨어요. 시원하게 계곡물 소리 들으면서 먹을 수 있는 곳인데 잘 익은 고기 뒤집어주고
돼지고기를 레이저, 눈 레이저로 굽고 있고. 엄청 예뻐지는데, 고기가?
아, 맛있겠다. 김치도 굽고 생마늘.
어?
엄마 몰래 고기를 두 개 넣었습니다.
어? 지금 살풍
우와, 크다.
뭐.
배불리 먹었으니까 열두 시 오십일 분 등산을 시작합니다. 오늘의 등산 코스는 한신계곡으로 올라서 세석대피소에서 하루 자고 촛대봉에서 일출을 보고 천왕봉에 갔다가 백무동으로 원점 회귀하는 코스입니다. 세석대피소까지 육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엄마, 나 이것 봐. 꼬리. <laughs>
꼬리 떨어져, 그러다가.
이게 뭐냐면요, 소중한 저희의 식량입니다. 가방이 너무 작아가지고 다 안 들어가서 그냥 카라비너로 뒤에 매달아뒀어요. 첫 번째 위치 번호를 만났는데요. 해발 육백오 미터 시작입니다. 등산을 시작한 지 삼십 분 정도 됐는데요. 멀리서 계곡물 소리를 들으면서 좀 그래도 편안한 길을 따라 올라가고 있어요. 세석대피소까지 오 점 삼 킬로미터. 아직까지는 저 같은 등린이도 일 킬로미터 삼십 분에 갈 수 있을 정도의 난이도입니다. 등산로를 오르는데 눈앞에 이렇게 큰 너덜바위 지대가 나타났어요.
이거 올라올 수 있었어,
<laughs> 다행히 등산로 옆에 있는 너덜바위 지대였고요. 지리산에 저런 길이 있을 리가 없죠. 등산을 시작한 지 한 시간이 좀 안 됐거든요. 계곡이 나타났습니다.
<laughs>
빠졌어?
첫 번째 구름다리를 건너면 와! 지리산 무인구급함이 진짜 좋아요. 그냥 누구나 쓸 수 있다고 적혔거든요. 밴드도 있고 파스도 있고 조금 오래돼 보이기는 하는데 다 있습니다.
그래도 날짜 안 지났을 거야, 아마.
있을게. 어, 그러네.
여기 관리할 거야. 어.
이곳은 천나들이 폭포인데 여기서부터 지리산 한신계곡의 풍경이 시작됩니다. 지금 오 킬로미터 정도 남았고요. 한 다섯 시 사십팔 분쯤 오늘 해가 진다고 해요. 해가 지기 전에 세석대피소에 도착할 수 있을까요? 그걸 생각을 못했네. 삼겹살 먹으면서 밑에서 너무 신나게 놀았어. 이 계곡이 흐르는 곳이다 보니까 이끼가 참 예쁘게 꼈어요. 많이 무서울까?
무서워?
나 집에 갈래.
안 돼.
나 집에 갈래. 이거 흔들려.
안 돼.
다리 무너질 것 같아.
안 돼, 안 돼, 안 돼. 니 지리산 흑돼지 먹고 튀는 거야, 지금?
<laughs> 진짜 생각보다, 생각보다 꽤 많이 흔들려요. 일부러 흔드는 거 아니고 진짜 <laughs> 뒤에서 엄마가 일부러 흔들고 있나? 어, 흔들지 마, 흔들지 마. <laughs> 가내서 폭포에 도착했어요. 장터목 방향으로 가는 코스는 볼 게 없는데 한신계곡 코스는 시원한 계곡물 소리를 들을 수 있어서 좋아요. 이거 뭐야? 곰이 그럼 나오긴 나온다는 거 아니야? 여기 오기 전에 반달 가슴곰에 대해서 좀 알아봤거든요. 근데 반달 가슴곰이 커봤자 리트리버만 할 줄 알았거든요. 제일 작은 곰이라 해서. 근데 성인 남자보다 더 크다 하던데? 지리산에서 제일 무서운 건 반달 가슴곰이에요. 지리산 이끼가요 엄청 통실통실해요. 보세요. <laughs> 아직 앞으로 반보다 좀 더 남았고요. 팔백칠십 미터? 지리산이 어머니의 산이라 하더니 어머니도 엄하시기는 마찬가지네요. 물론 설악산만큼은 아니지만 경사가 이제 서서히 가팔라져 옵니다. 또 대피소 갈 짐을 이걸 다 들고 가다 보니까 상당히 무겁습니다. 고도를 올리긴 올려야 되니까 아직 천 미터도 못 왔을걸요? 어머니의 산이 맞나봐요. 아까 힘들다 했더니 대나무 숲으로 응원해줍니다. 숲이 저보다 키가 커요.
첫 번째 고난길이 나왔습니다. 지금 물기가 많아가지고 엄청 미끄럽거든요. 드디어 세석대피소까지 마지막 일 점 삼 킬로미터가 남았습니다. 경사가 급해졌습니다. 아까 안 올렸던 경사를 여기 일 점 삼에서 다 올리나 봐요.
어, 오늘은 흑돼지 삼겹살도 먹었는데 왜 이렇게 또 못 올라와? 왜? 아.
오늘도 조용히 오르는 법이 없는데요. 사실 몸이 좀 안 좋아서 약도 하나 먹으며 천천히 올랐어요. 그래도 계곡 풍경 보며 오르는 길이 좋긴 한데 경사가 역시 힘들긴 하네요. 지금까지는 경사가 그렇게 급하지 않았는데 아, 삼십 와, 마지막 구백 미터가 진짜 힘들어요. 경사가 죽여줍니다. 한 계단 한 계단 높이가 거의 뭐 한 삼십 센티미터. 중간중간 쉬면서 이끼 구경도 하고 이름 모를 풀들도 바위 위에 자라있어요. 돌틈에 단풍도 귀엽게 있어요. 아까부터 영상을 찍기 힘들 정도로 진짜 한 단 한 단 너무 높고 엎어지면 코다할 경사예요. 드디어 끔찍한 경사가 끝나고 평지가 나왔습니다. 이 곰탕은 뭐야? 일몰 하나도 못 보겠네. 세석갈림길 천오백칠십 미터 드디어 도착. 내일 가야 될 장터목 대피소 방향입니다. 세석 대피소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단풍도 좀 들어있고 완전 가을이네. 다섯 시 사십오 분에 도착했고요. 거의 다섯 시간 가까이 걸렸어요. 매점 가격표고요. 팔천 원 베어벨 팔고 있습니다. 너무 귀여운데? 오늘 배정받은 자리 진짜 좋아요. 콘센트도 있고 사람도 없어서 다섯 자리를 둘이서 쓸 수 있었어요. 너무 아쉽게도 먹구름이 잔뜩 낀 세석평전이에요. <laughs> 진짜 눈 오겠는데 이 정도면? 세석대피소 바로 앞에 펼쳐진 풍경, 세석평전인데요. 구상나무가 자라는 예쁜 곳이에요. 구름이랑 저랑 같이 올라와서 일몰은커녕 너무 흐리죠. 세석대피소에는 잔반통이 없습니다.
햇반 두 개는 대피소에서 샀고요. 이거 유부초밥 그 만들 거를 엄마가 가지고 왔어요. 저는 닭강정을 전날 밤에 시키고 이것도 엄마가 구운 전. 맛살 좀 부셔서 봉지에 넣고 고기도 넣고 유부초밥에 들어갈 밥 먼저 만드는데 비닐봉지에 넣어서 잘 섞어요.
그건 맛 안 갔을걸? 밥을 요렇게 뭉쳐. 밥을 먼저 뭉쳐가지고
그냥, 그냥 대충 했어.
이렇게 딱, 이렇게 딱,
그냥 다 먹고 없을 것 같은데.
이렇게 딱 먹어야겠다.
어, 저기도 맛있게 많다.
그러면 안 돼. 가방 다 들고 들어가서.
참치전에 유부초밥에 닭강정까지. 대피소에서의 맛있는 저녁 시간. 화장실이 상당히 멀리 있네요. 그래도 수세식인데다가 냄새도 거의 안 나요. 이 문구가 진짜 무서워요. 곰. 세석대피소는 중앙홀이 커서 아침에 짐 정리하기가 좋아요. 이 층도 있는데 저는 일 층. 남녀 따로 배정이고요. 텅텅 빈 제 옆자리들 보이시나요? 저희 층에는 열 분 정도밖에 안 계셨어요. 아침이 밝지 않아서요. 물을 뜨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계곡수가 나오는 곳이고요. 식수장으로 가려면 오십 미터를 가야 되는데 <laughs> 길이 계곡이 돼 있습니다. 해 뜨기 전인데 밝죠? 저 멀리 도시의 불빛인가 봐요. 오늘의 아침은 어제 먹고 남은 유부초밥이랑 하덴쿡입니다. 오늘 갈 길이 어제의 두 배라 든든히 먹긴 해야 하는데 잠을 제대로 못 자서 비몽사몽해요. 오늘 일출까지 십오 분 정도 남았습니다. 흐려요. 촛대봉에 왔는데 방금 내려가시는 분들이 오늘 일출은 못 봤다고 하십니다. 촛대봉은 진짜 촛대처럼 생긴 봉우리네요. 구름이 점점 산을 덮고 있어요. 곰탕 안 돼. 그래도 가다 보니 구름이 좀 걷히는 듯도 하네요. 촛대봉을 찍고 천왕봉으로 갑니다. 이쪽으로 오니까 해도 뜨고 단풍도 멀리 보여요. 와, 산이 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움직이니까 아, 움직이면서도 너무 졸려요. 지금은 주능선을 따라 올라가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졸리지?
출발할 때 먹었던 약기운 때문인지 장터목 대피소까지 가는 길이 너무 졸렸어요. 어제 등산할 때보단 나은데 오르막 내리막이 반복되는 능선이네요. 가는 내내 절경이 이어지는데 힘들 걸 알면서도 자꾸만 오르게 되는 이유예요. 가다가 너무 힘들면 아무 돌 위에 앉아서 잠시 쉬어가면 되죠.
쉼터 뒤로 보이는 지리산의 단풍. 운해도 보이고요. 그림 같다.
전망대에서 보이는 풍경인데 정말 감탄만 나와요.
아까 그 전망대에서 조금 내려오면 여기가 더 사진 예쁘게 나와요.
실물이 훨씬 예쁜 이 길은 당일치기로 천왕봉에 빠르게 오를 수도 있지만 제가 세석대피소에서 일 박하기로 한 이유예요.
연화봉에 올랐는데요. 왔던 길도 지금 단풍이 너무 예뻐요. 좀 떨어지긴 한 것 같은데 여덟 시 반이고요. 연화봉에 도착했습니다. 천칠백십 미터래요. 어, 무서워. 여덟 시 오십 분 장터목 대피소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백무동이나 중산리로 하산할 수 있어요. 춥고 졸려서 하산하고 싶지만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올라가 봐야겠죠? 아홉 시 십구 분 천왕봉으로 갑니다. 순순히 천왕봉으로 보내주지 않겠다는 길이에요. 와, 엄마 저기 봐봐. 저기 끝에 바다인가 봐. 여기 다도해 이런 건가?
아니다.
남해인가 봐.
아니다.
여기가 이제 천팔백 미터니까 이런 것도 보이는 거지.
아니다. 저
제석봉 직전 고사목이 펼쳐져 있어요.
제석봉 전망대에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흐린 대신에 생크림 같은 구름이 지리산을 넘어가고 있어요. 제가 왔던 길인데요. 제가 왔던 주능선을 구름도 넘어가고 있어요. 제석봉에서 천왕봉까지는 일 점 일 킬로미터만 가면 됩니다. 그러게, 이게 뭐지? 뾰족뾰족하네. 천왕봉까지 칠백 미터. 엄마 여기 길이 여기서부터 엄청 빡세대.
힘들게 올라가고 있는 와중에 고사목에 반겨줍니다. 통천문에 도착했습니다. 천왕봉까지 오백 미터. 드디어 통천문까지 열심히 올라왔습니다. 여기서부터 오백 미터가 진짜 진짜 힘들다는 소문을 들었거든요. 아, 그래봤자 뭐 계단이겠죠. 아, 정상으로 가보입시다.
이 구간 힘이 빠져 쉽지 않지만 설레는 마음으로 정상으로 가요.
안녕. 여기 계단이 이렇게 뚫려 있어요. 안 돼. 곰탕이 양쪽에서 진격해오고 있습니다. 곰탕에 쫓겨서 올라가느라고 지금 이 날씨에 힘들어 죽겠어요, 진짜. 지리산에 암릉이 왜 있지? 열심히 올라가고 있어요. 정상에서 뵙겠습니다. 아, 고산병이 오나봐. 숨차 죽겠어.
아니, 니, 니 잡병이 너무 많아. 그러다가 진짜 너 무지개 다리 건너겠다.
아이고.
저기 경치 봐봐. 너무 예뻐.
아, 아, 오늘도 늙은 딸 데리고 아, 고생하는 엄마가 고생이 많아, 엄마가.
아, 고생이 많아, 엄마가.
드디어 천왕봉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한국인의 기상? 여기서 발원되다. 맞나?
지리산 천왕봉 첫 도전. 성공적이라기에는 아주 힘겹게 올라오긴 했지만 이 순간 느껴지는 뿌듯함. 지금 보니까 정상석을 끌어안고 좋아서 난리가 났네요. 천구백십오 미터 천왕봉에서 내려다 보이는 풍경인데요. 와, 제가 구름 위로 올라오다니 비행기 탄 듯 하늘에서 내려다 보이는 풍경이 정말 절경 그 자체예요. 맑은 날도 좋지만 이렇게 흐린 날에도 높은 곳에 있는 산은 진짜 멋진 풍경을 보여주네요.
여기 저 바위에 무서워서 못 올라가고 있는데 저렇게 여기 올라가가지고 여기 천왕봉 여기서 찍으면은 되게 귀엽게 찍힌대요. 제 뒤로 구름이 완전 많아요. 저는 이제 장터목 대피소로 다시 조심히 조심히 암릉길을 네 발로 내려가서 하산해 보겠습니다.
여기 지리산 성모상도 있다고 해서 와봤어요. 장터목으로 무사히 하산을 마쳤고요. 백무동 방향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천왕봉까지 힘들게 올랐는데 이제 제석봉에 다시 올라갔다가 여기 내려올라니까 진짜 너무너무 힘들어가지고 얼굴이 다 빨개졌고요. 무릎이 오색 하산할 때처럼 막 쿡쿡 쑤시고 아파요. 오늘 제가 깜빡하고 무릎 보호대를 놔두고 왔더라고요, 집에. 백무동까지 오 점 팔 킬로미터. 사실 어제 오늘이 제가 컨디션이 좋은 날이 아니거든요. 근데 산불 방지 기간이 되기 전에 시간 되는 날이 딱 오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할 수 없이 왔더니 지금 막 얼굴이 붓고 빨개지고 난리가 났거든요. 백무동까지 무사히 좀 천천히 하산해 보겠습니다. 하산하는 길에도 단풍나무가 예쁘게 물들어 있어요. 천오백 미터쯤 내려왔는데요. 여긴 완전 곰탕이에요. 바로 앞이 구름. 지금 시간은 한 시고요. 얼굴이 엄청 부었네요. 눈도 부었어요. 음. 초콜릿 과자를 입에 물고 힘겹게 내려오고 있습니다. 신선이 나올 것 같은 안개거든요. 이제 아무것도 안 보일 거예요. 안 그래도 동그란 얼굴이 더 동그래졌네. 신선이 나오면 저 여기 빨리 들머리에다가 내려달라고 빌 거예요, 소원. <laughs> 무릎도 아프고 너무 컨디션이 안 좋아. 배고파. 소지봉까지 도착했습니다. 백무동 코스는 딱히 볼 게 없는 코스예요. 무릎이 너무너무 아파요. 아씨, 연골이 없어질 것 같은. 오후 세 시 드디어 탈출. 오색 못지않게 무릎 연골을 빼앗아가는 코스였어요. 무릎을 기부하고 갑니다.
열세 시간이라는 긴 시간 산행을 마치고 서울로 돌아갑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